증가했어요. 그래서 택시 운영은 이제 단위가 각각 다른데 색깔이 그 단위에 따라서 다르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 순안공항에서 들어가는 개선문이고 파리에 있는 개선문보다 5m가 더 높다고 아주 화강암으로 만들어진 개선문입니다. 아주 자랑이 대단하죠. 그리고 그 개선문의 맨 위에 써 있는 시가 하여간 좋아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네, 이 개선문은요, 앞으로 좀 돌려보시죠. 네. <clears throat> 뭐 아시겠지만 1982년에 이렇게 건립이 됐었는데요. 그때가 김일성 주석 70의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건립이 됐고, 그 옆에 보게 되면 1925와 1945라는 글자가 있는데, 1925는 김일성 주석이 13살 되던 때 독립투쟁을 위해서 집을 나선 때고요. 45년은 해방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건데, <clears throat> 아까 김정희 선생님이 그 프랑스 개선문보다 5m가 높다라고 해서 한번 찾아보니까 직접 가보지는 못했고요. 높이가 60m고요. 높이가. 그리고 넓이가 50m더라고요. 이렇게 나와 있고, 근데 이게 1982년, 그러니까 김일성 주석의 70회 생일 때 만들어진 대표적인 기념탑인데, 이게 이제 세계적인 건축물 중에 하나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북에서 소중히 여기는 탑이 하나 있죠. 같은 해에 1982년에 만들어진 건데, 잘 아시는 주체사상탑. 이게 세계 최고로 높은 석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높이가 150m, 그 다음에 봉화 높이가 20m, 뭐 당연하게 완전 돌로 지어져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제가 주체탑도 사진은 사실 찍었는데 제가 여기서 발표하는 데는 <laughs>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간 곳 중에서 이제 도시로서는 개성과 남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개성 영화관을 보면요. 이 개성 지역은 잘 아시다시피 6.25 때 미군이 융단 폭격을 하지 않은 곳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이조 시대 때 그 융성한 상업도시로서 발달한 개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옥이 한 800채가 아직도 남아있다 그래요. 그래서 북에서 하는 말로서도 유네스코에 어떻게 등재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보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현재는 호텔하고 식당을 사용하고 있어서 그 옆에 보이는 번호들이 있죠. 그래서 방 번호입니다.
이렇게 전경이고요. 앞에서 여기는 이제 식당으로 사용해가지고 이 안에서 이제 식사를 9첩 반상이나 뭐 12첩 반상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봉사원 동무한테 가야금을 좀 들려달라 그러면 이렇게 또 가야금도 연주해 주더라고요. 개성 정몽주의 선죽교는 뭐 개성에 가보신 분들이 좀 아닌데, 일단은 그 돌에 새겨져 있는 저기 오른쪽 끝에 보는 돌이 이제 벌건 돌이 있잖아요. 그게 바닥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닥에 있는 돌이 뭐 피가 묻어서 그런 거는 아닐 거라고 다들 생각하지만, 그 정몽주 후손들이 이조시대 때 아무리 그래도 우리 선조의 그 피가 흘린 자국을 사람들이 시장 가느라고 밟고 지나가는데 이거는 아니지 않느냐 해가지고 이조시대 때 저렇게 난간을 만들어가지고 그 옆에 왼쪽에 있는 다리로 사람들을 걸어가게 하고 그 피 묻은 자국은 이제 보호하는 그런 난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건 개성에 있는 남대문이고 현재 복원 중이에요. 프랑스의 고고학자가 여기서 많은 그 고고품을 발굴하고 기록하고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려의 왕건 왕릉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이렇게 왕건 왕릉에 있는 고려 역사 박물관입니다. 그래서 고려 건국 왕건은 전쟁을 통해서 후삼국을 통일하기보다는 그 정략적인 결혼을 해서 아들과 딸과 아니면은 다른 왕들의 아들과 딸을 서로 결혼시키면서 통일한 거기 때문에 통일의 방법은 다양하게 우리가 펼칠 수 있지 않을까. 꼭 전쟁만이 아니고 평화스러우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평화 통일의 방법은 무엇일까 하면서 제가 고민을 많이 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역시 일본이 수없이 우리를 침략하면서 우리 14세기의 최문선 장군이 최초로 화포를 발명해가지고 금강하구에서 승전을 한 진포해전 그림이 있었습니다. 천하 제일 강산으로 해가지고 제가 여러 간 곳을 보여드릴 텐데요. 천하 제일 강산은 제가 붙인 이름이 아닙니다. 여기 대동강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대동강인데요. 대동강 강변에 아주 바짝 붙여 세운 이제 영강정이 있습니다. 이 영강정 안을 들여다보니까 천하 제일 강산이라고 현판이 써 있는데 이것은 중국 명나라 사신이 1604년에 쓴 거를 아직도 걸어놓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을밀대에서 찍은 대동강 사진이고요. 이거는 어느 분이 저기 대동강이 평양의 류경인데 대동강에 버드나무 좀 <laughs> 사진 좀 찍어달라고 그래가지고 찍어봤는데 봄철 5월이니까 아직 그 버드나무의 풍요로움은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영강정 앞에 있는 대동문, 모란봉에 갔더니 문이 여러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양성에 있는 그 자취를 보면서 칠성문, 을밀대, 을밀대가 아주 평양 사람의 사랑을 받는 곳으로서 여기에는 뭐 사랑하는 젊은 청춘 남녀도 같지만 지금은 저기 연로 좀 연세 드신 분께서 저희 가서 가라오케 틀어놓고 춤추고 노래하고 그냥 즐겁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모란봉 내에 있는 현무문. 이거는 최승대라고 모란봉에서 제일 높은 데가 최승대라고 그러는데 74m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제가 평양에서 원산으로 갈 때 그 중간 지점에 그 황해북도하고 강원도 거의 만나는 지점에 있는 게 신평금강이라 그래갖고요. 휴게실이 있고 거기에 수력발전소가 있는데 여기 있는 그 바위가 마치 하늘을 그냥 치솟아 오르는, 물속에서 튀어가지고 치솟아 오르는 것 같이 아름다워가지고 제가 사진을 찍어봤는데 제대로 잡혔는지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 평양 저기 금강산 가보신 분들 여기 좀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금강산 사진은 많이 안 올렸습니다. 귀면암으로서 12,000봉 봉을 올라가면서 보면서 이제 찍은 건데요. 많이는 못 올렸습니다. 뭐 많이 알고 있는 그 삼일포와 와우도, 그리고 해금강의 향로봉으로서요. 그 백길을 떠나는 낭군들의 안전과 무사를 빌기 위해서 아낙네들이 저기 향로봉 위에 올라가서 촛불을 켜놓고 빌었다고 합니다. 그 뒤쪽에 있는 이제 그 바위들이에요. 너무 병풍같이 아름다워가지고 정말 놀라울 지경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그 향로봉 앞쪽에 있는 바위들이고요.
그리고 세포 등판이라고 지금 2018년, 아니, 17년 11월에 완공시킨 평강군, 세포군, 이천군을 합해가지고 5만 헥타르의 그 자연 축산지를 기지를 만들었습니다. 이 축산기지는 일본 시대 때는 일본 뭐 놈이라 그러면 안 되겠죠. 일본이 말을 키우는 곳으로 방목을 한 곳이고요. 그 이후에 김일성 주석이나 김정일 장군 시대에 계속 개간을 했는데 정말 너무 어려운 그 비와 바람과 눈이 많은 곳으로 황무지로서 정말 쓸 수가 없었다 그럽니다. 순전히 잡초만 자라고요. 그거를 김정은 위원장이 들어오면서 2012년부터 아주 그냥 최강도로 개간을 해서 지금은 어마어마한 축산단지가 됐습니다. 여기서 우리 부위원장이 저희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설명한 것처럼 그 세포 등판 다시 한번 올려보시죠. 네.
예.
여기 나온 것처럼 강원도 세포군, 이천군, 평강군. 근데 이 넓이가 거의 서울하고 맞먹는다고 하거든요. 우리 그러니까 동양에서 최대 가는 목장이 대관령에 있는 삼양 목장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25배나 크다고 해요. 2010년에 공사를 했기 때문에 그때 우리 한국 언론들도 굉장히 대서특필을 많이 했었거든요. <clears throat> 세계에서 가장 큰 목장이 뉴질랜드에 있는데 여기보다 2배나 크다고 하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세포 등판에는 세 가지가 많다고 그래요. 세 가지. 그래서 세포인지는 모르겠는데 비, 바람, 눈. 여기에다가 고원지대여서 그냥 막말로 얘기하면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라고 해요. 황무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